아, 명진아, 우리가 탈북해야 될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저는 어린 마음에 이런 거예요.
음.
아버지, 저는 조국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조국을 배반합니까? 아버지, 아버지 장교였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버지가 이제 뭐 뚝 꾼턴이 이제 제 입에 쑥 넣어주는 거예요.
음. 뭐예요?
아버지 오늘 다리 박순다 하면서 <laughs> 그 새끼 때는 그날따라 반짝반짝 빛나 막. 아버지 좋습니다. 야, 어제 먹은 빵이 뭐라고요 아버지? <laughs> 누가 말 많이 뭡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말도 조용해라 이 새끼야. 야, 이 모서리 같은 새끼 <laughs> 조용해.
그러니까 아버지도 평생 나라를 위한답시고 군인으로 복무하시다 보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마나 머리가 빨갰겠어요. 그랬는데 그 충성심이랑 내 가족의 현재는 지금 별개로 느껴지셨나 봐요.
그쵸.
이러단 다 죽겠다.
예. 그러니까 뭐 아버지도 몇 년을 기다렸지만 결국 현실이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아버지는 그렇게 뭐 말씀하시기를 그냥 탈북하다가 총 맞고 죽으나, 예, 여기서 굶어 죽으나 똑같잖아요.
응. 여기서 죽어. 예.
그래서 뭐 아버지가 그냥 어머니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응.
탈북하자. 옆 동네 가면 개도 배불리 먹고 이렇게 손 들면 차들 서고 뭐 빵도 있고 뭐 다 얘기하더라고요.
예. 음. 세상에. 예. 아. 예, 예.
배 굶는 사람이 없다.
예.
무슨 일에도 먹고 산다.
네.
예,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그 얘기 들었을 때 어땠어요?
기사
<laughs> 진짜? 막 이렇게 된 거예요?
잘 안 믿었죠. 그리고 이게 우리가 뇌가 빨갛다는 게 저는 그 어릴 때니까 좀 더 순수할 때 아니에요.
음. 예. 네, 네.
그래서 아버지가 막, 야, 명진아, 우리가 탈북해야 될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저는 어린 마음에 이런 거예요.
음.
아버지, 저는 조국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조국을 배반합니까? 아버지, 아버지 장교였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들었어요.
<gasps> 예, 예.
아무리 배가 곪아도 우리 조국이 최강이고, 예, 뭐, <laughs> 그 뭐 세상 어린이 부름 없어라 이런 노래만 했잖아요.
예. <laughs> 예, 예.
어디를 가냐.
예.
아버지 말씀이 거역하고 막 아버지 저는 조국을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예. 어머나 세상에.
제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가만히 저를 보더라고요.
야, 내가 괴물을 키웠구나 <laughs> 이랬겠죠.
내가 더 빨간 괴물을 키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응. 어떡해.
예, 그래서 그렇게 이틀 뒤인가 아버지가 밤 됐는데 집 문 잠그라고 다 모이라 그러는 거예요.
세상에. 예. 어.
저희 가족을, 동생, 저, 어머니 해가지고 야, 문 잠가라.
예. 예. 예.
문 잠그고 이렇게 이불 큰 거 하나 갖고 오더라고요.
음. 예.
다 들어오래요.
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뭐 뚝 꾼턴이 이제 제 입에 쑥 넣어주는 거예요.
응. 뭐예요?
그냥 여기서 흔히 파는 어느 동네 가든 어느 뭐 마켓 가든 뭐 어디 뭐 편의점 가든 팔 수 있는 거는 빵이에요, 빵.
응. 아.
저는 맨날 그 강내빵이라고 딱딱한 그 뭐 꼬장떡 같은 거 이빨이 나갈 정도의 그런 걸 먹다가 딱 놓자마자 이거 뭐 입이랑 혀가 거의 움직이지 않았는데 싹 넘어가는 거예요.
예. 꼬장떡 같은 거. 예. 예. 어머.
빵이 너무 맛있는 거지.
예.
처음 먹어봤으니까. 근데 이게 아마 정확한 빵을 하면 뭐 카스테라 이런 느낌일 거예요.
어머나.
예, 뭐 우유빵 이런 느낌?
아. 예. 아니, 그것도 웃긴 게 문을 잠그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그 뜯어서 넣어줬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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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그러니까 말보다 행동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아버지가 그러더라. 너 생각이 아직까지 변함이 없니? 해가지고 딱 한마디 했죠.
응.
아까 아버지가 그걸 넣어주고 그런 얘기 한 거죠.
어.
이게 중국 가면 이거는 거 매일 먹을 수 있다. 맵기, 배불리. 아버지한테 한마디 했죠. 아버지, 저는 이제 조국을 배반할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탈북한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이게 사실.
진짜요?
예, 진짜로. 예.
어떡해, 명진 씨 대박이다. 어릴 때부터 이게 뭔가 슬픈 이야기인데 말재주가 있었네요.
아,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때는 진짜 저 진지했어요.
아, 진짜요.
예, 진지했죠.
야, 그러니까 세뇌가 얼마나 무섭나 봐요. 그 어린 나이에.
예.
와, 진짜.
예.
하긴 뭐 저는 뭐 중국에 넘어와가지고 조선족이 김정일이 역할 때 우리 장군을 왜 욕하냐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배고픈 거랑 세뇌는 별개인 것 같아.
맞아요.
진짜.
별거죠.
응, 응,
예. 그러니까 배는 고픈데 이걸 나쁜 말로 가스라이팅도 그런 단어도 있잖아요.
응. 그치, 그치. 예, 예, 예.
세뇌를 몇십 년 뭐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옳고 그름이 판단이 안 서니까.
응. 그러니까 정말 괴물이 돼가는 거지.
그렇죠. 괴물.
모조리 괴물. 와,
그렇게 부실한 괴물이 없죠. <laughs> 지가 굶어 죽게 생겼는데도 우리 장군님은 죽지 먹었을 거야 하면서 그러고 있는 거지.
<laughs> 진짜.
예. 예.
아니, 근데 빵은 아버지가 어디서 난 거예요?
그거는 뭐 전 나중에 듣기로는 장마당에서 어렵게 뭐 중국 음식을 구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아버지가 그냥 전 재산을 털어서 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나 어떡해.
그래서 예, 아버지도 이제 초강수를 든 거죠.
그랬구나.
뭐 아니면 없다. 그래가지고 예.
야, 그래서 아버지가 안내를 하던가요? 가자고?
예, 그래서 아버지가 하고 동생을 봤는데 동생은 뭐 이미 뭐 이러고 있다 뭐 양말을 샀는지 뭐 이제 동생은 이미 뭐 중 깠어요.
예. 응.
어머니는 그냥 끄덕끄덕.
예. <laughs> 중국 가서 돈.
예, 이미 머리가 중 깠어요. 뭐. 어머니는 이제 아버지한테 그러다 사진 뭘 챙기면 좋겠냐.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희 집도 뭐 나름의 그런 쓸만한 물건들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해가지고 내 동생이랑 저를 이제 한 명씩 보내가지고 뭐 이건 삼촌 주고 이건 고모 줘가지고 이 물건 줘라.
네, 네. 응. 음, 음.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다음날에 동네가 그 동네니까 이런 좀 비싼 물건이라 싶은 거는 그냥 주고 사진 챙기고 그날 밤에 튄 거죠.
야, 두만강으로.
예, 두만강으로. 예.
근데 그때 경비대 군인은 없었어요?
하필 또 이제 그런 혁명적인 나는 다리를 박잖아요.
예.
그래서 또 어제 또 배부리 빵도 먹었겠다. 얼마나 신나요. 딱 소풍 가는 기분으로 딱.
아,
이제 온 가족 가는데 보통 이제 북한에서 남자가 먼저 걷잖아요.
응.
예, 저가 그래서 장남이니까 어머니랑 동생이 뒤에서 오고 이제 아버지 손잡고 이제 철길 따라가는데 다리 너무 밝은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리고 배도 부리게 신나잖아요. 아, 신나게 아버지 오늘 다리 박순다 하면서 <laughs> 그 철길 때는 그날따라 반짝반짝 빛나 막. 아버지 좋습니다. 야, 어제 먹은 빵이 뭐라고요 아버지? <laughs> 두만강 많이 먹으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말해도 조용해라 이 새끼야. 야, 이 목소리 같은 새끼 <laughs> 조용해.
아, 이 새끼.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게 저는 생각이 없는 거죠. 뭐 알겠어요? 뭐 이 새끼를 데리고 탈북할 수 있겠나 했는데 건널 때가 2월이거든요.
우리 예. 그래, 2월에 달이 밝지.
2월인데 이제 예, 그때 실감을 했어요.
예. 응.
이제 저기에서 거의 다 가니까 이렇게 무슨 이렇게 검은 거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공동묘지 가면 이렇게 살짝살짝 올라오는 것처럼.
예, 예.
그래서 저는 밤에 잠깐만 저게 뭐지? 하면 갔어요. 근데 제가 랩가사에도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는 두만강, 목숨 걸고 건넜지 차가운 얼음장 뭐 이런 게 있는데 진짜 실제로 그 앞에서 가보니까 그게가 시체들이에요.
어. 응. 응. 응.
예, 시체.
어머나.
제가 건널 때 98년도인데 두만강에서 이제 가는 걸 쏴서 끄집어 와서 여기 놓는 거죠.
어머.
내구.
탈북하는 거 사살했다는 얘기, 현장 사살.
현장 사살이죠. 왜냐면 그때 그냥 AK를 갈기라 그랬으니까.
주여.
그래서 그 시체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경각심이 확 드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러는 거예요. 이제 아버지가 뛰랄 때 뛰어서 잘 건너면 괜찮은데 못 건너면 니나 나나 동생에게 누울 수 있다.
응.
딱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딱 긴장이 되는 거예요.
빵이고 나발이고 다 없어졌어, 지금.
빵이 뭐예요 지금. <laughs> 빵.
지금 천구가 겨누고 있는데, 세상에.
예. 와, 그때 막 식은땀 나면서 그때부터 막 떨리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웠을까, 어린아이.
손발이. 예, 그 나이도 죽음이라는 걸 알아가지고 그런 말씀 하더라고요.
그쵸.
내가 이 군인 동선을 다 파악했으니까 내가 뛰라면 뛰는데 뒤에서 무슨 소리를 하든 보지 마라.
예. 응. 어.
아버지가 맨 뒤 이제 뭐 어머니, 나, 동생 순서로 이제 다 뛰는 거죠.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버지가 맨 뒤에서 그래서 아버지 총알맞이 하겠다는 얘기예요.
야.
예. 대신 일자로 떠라. 예, 일자.
총알이 날아오면 혼자서 다 막으려고.
예, 예, 아버지가 막겠다고 하죠.
아.
그래서 무슨 예, 예.
진짜 군인 같은 아버지네요. 군인, 와, 군인 정신의 아버지.
강인한 거죠. 예, 예. 강인한 거죠. 그냥 일자로 뛰어라.
아.
그냥 개소리 나도 총소리 나도 뛰어라. 그냥 이렇게 손잡고 있다가 아버지가 뛰어라 하자마자 이렇게 일자로 뛰었거든요.
에.
그래서 다행히 안 걸린 거죠.
넘어와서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안 걸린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건너니까 뭐 그때는 이제 뭐 빵이고 다리 생각이 안 나요.
응.
그냥 갑자기 건너 개 짖는 소리 나고 이 넘어갔는데 이게 북한 땅인지 중국 땅인지 모르잖아요.
응, 그치? 예. 예. 몰라, 몰라.
그러니까 아버지도 그냥 야 가라 가라 막 하니까 그러니까 계속 밤새 이렇게 산 넘고 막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이거라. 예, 세상에.
그래서 진짜 저희 가족이야말로 진짜 운이 좋은 거죠. 왜냐면 뭐 안 걸린 거잖아요.
진짜. 야, 그렇게 목숨을 걸고 넘었는데 안 잡힌 거를 운이 좋다라고 들었을 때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참 너무 서글프다는 생각이 막 지금 드네요. 예.
<laughs> 그죠?
그거를 운이 좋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다는 현실도 너무 끔찍하고.
제가 강원도 고성인데 막말로 아 씨발 그 좀만 밑에 태어났으면 그 남조선 고성에 태어났으면 이런 개고생을 안 하는데 하필이면 이 아버지 어머니는 좀 더 위에서 나와가지고 배는 다 굶고 뭐 대가리 다 터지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런 생각을 중국에서 한 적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그래서 연변이잖아요.
음. 음. 그래요. 세상에. 예. 그 어디로 갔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예, 예.
갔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나중에 들어보니까 우리가 어리니까 다 얘기는 안 했지만 이제 넘어가서 뭐 이렇게 얘기를 좀 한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예.
도와주기로.
아, 그러니까 미리 조금 선을 놓고 대책을 마련해 놓고 탈북을 한 거네요, 아버지가.
그쵸, 아버지가.
야.
그러니까 군인정신 살아있는 게 일단 그러니까 플랜 우리가 A, B, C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 하실 때 이게 안 되면 또 이걸 한번 가보자.
예, 예.
뭐 이런 거 다 세워놓더라고요.
예. 예.
또 웃긴 게 또 가다가 조만간 거의 건너서 제가 왼발이 빠졌어요.
음. 어머나.
종아리 밑까지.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왼발에 그래서 통풍 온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몇 시간 걷다 보니까 얼었거든요. 예, 다리가 살짝.
예, 예.
아, 그러니까 심각하게는 아니고 그냥 발톱 2개 정도 빠질 정도로.
음. 어머.
예. 근데 이게 웃긴 게 이게 사람이 식욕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이제 이렇게 몇 시간 걷고 이제 뭐 새벽녘 되니까 이제 작은 차가 하나 오더라고요.
응. 응. 예, 예.
빵빵거리면서. 그래서 이제 그 차 탔는데 다리는 얼고 막 아버지도 막 정신없고 어머니도 정신없고 하는데 이제 그 온 사람이 빵을 갖고 온 거예요.
예. 음. 예, 예, 예.
그 탈북 전에 먹었던 그 빵 이렇게 싸가지고 온 거예요.
예. 네, 네.
야, 그 빵 진짜 더럽게 맛있더라고요. 다리는 얼고 막 정신없는데도 빵은 너무 잘 들어가 막 뭐 물 한 모금 없이.
아. 아. 예, 예, 예. 어머나.
그래서 뭐 지금은 빵 안 먹지만 제 인생 빵이 아니었나 그때가.
예.
와.
세상에, 그랬구나.
네. 네.
그럼 아버지는 어떻게 해서 그 선을 어떻게 마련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제 돈도 없고 뭐 없잖아요.
음. 네.
백도 없고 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퇴역 군인이긴 하지만 이제 정신력은 아직 그 인민군 사상이잖아요.
예. 음. 살아 있었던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몇 주를 그 두만강 근처 가서 이 동선을 파악했나 봐요. 이게 이제 얘네가 몇 시에 저 구간에 담배를 피는구나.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뭐냐 탈북 이틀 전날도 가서 그 동선을 다 파악했나 봐요.
예. 보고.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잠깐이라도 멈출 수 있는 그런 좀 지대 낮은 거 보고 그리고 이제 그 중국의 그런 사람은 이제 아버지가 뭐 지인이 있었나 봐요.
예. 예, 예, 예. 음. 음.
해가지고 이제 뭐 북한에서 연변이 가깝잖아요.
음.
그래서 친척 이게 뭐 또 친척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으니까 중국 가서 어떻게 돈을 해서 갚겠다 해가지고 차 태우러 오라.
예, 예. 아. 음.
지금 우리가 너무 배고플 것 같으니까 빵 좀 사와라 해가지고 그렇게 다 이제 아버지가 한 달 안에 다 계획을 짜놨더라고요.
아. 예, 예. 아. 예. 대단한 아버지다.
차 타고 가는데 감정이 어떤 감정이냐면요.
예, 예. 예.
뭐 일단 살았다 이런 안감도 있지만 이 앞을 보면서 이제 연변 쪽으로 가는데 뭐 아침이고 밤인데도 삐까번쩍해요.
음. 예. 예. 응. 음.
번쩍번쩍하고 막 이렇게 환하고 건물들도 높고 막 되게 화려해.
음. 음. 예.
이 뒤를 봤는데 북한이 시커먼시커하더라고요.
예, 예.
새벽인데도.
아.
그리고 불빛 한 점 없는 안 보게 생각해가지고 그 찰나에도 그런 생각 같아요.
아, 암흑의 세상이.
내가 십몇 년 자라난 고향이 뭔가 그림보다는 되게 다시 못 가겠다랑 좀 처량해 보이는?
음. 음.
예.
만감이 교차한 거네요.
만감이 엄청 거쳐서 그러니까 차는 앞으로 가는데 이렇게 뒤를 계속 봤어요.
아. 예. 예.
이렇게 뒤를 계속 봤어요.
예.
이제 이 저쪽 이제 두만강 그쪽으로.
아. 어.
근데 그 시커먼 고향을 보면서 다시 죽기 전에 돌아갈 수 있을까?
세상에.
이런 생각했어요.
아, 참 묘하다.
예. 예, 진짜 묘했어요.
그 속에서도.
예, 구석에서. 안 그래도 그게 어머니랑 동생이랑 아버지 시선도 다 뒤에 있더라고요.
야.
어찌됐건 전 십몇 년이지만 어머니의 아버지는 십몇 년을 이제 친척, 친구, 가족 다 있는 거잖아요.
음. 예.
다 등지고 살기 위해서 자식만 선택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북한을 보면서 고향을 보면서 이제 차 타고 이제 연변으로 들어갔고, 그래서 뭐 가서 뭐 밥부터 먹었죠.
아. 아. 음. 예.
뭐 가.
뭘 먹었어요?
그 첫 끼가 지금도 기억나요. 이제 뭐 밥가매라고 해야죠.
예. 예.
무슨 밥솥이 그 <laughs> 뭐 이만한 거예요.
밥솥. 음. <laughs>
이렇게 밥을 해놨어요. 이렇게.
중국어.
예, 뭐 이런 쌀밥에서 그 또 뭐, 이야, 이 쌀밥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구나.
<gasps> 쌀밥.
그 할아버지 환갑 때 본 그 쌀밥은 그 쌀밥도 아니고 그건 소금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막 있는 거예요.
어. 예.
있고 이제 그 그냥 된장국을 또 이렇게 끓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김치 해가지고 줬거든요.
예. 예. 예.
저희 내 식구 다 먹었죠 뭐.
그거를.
예, 이렇게 뭐 거의 뭐 한 40, 50명 나오는 이 분량을 저희 다 먹었죠.
야, 그래. 예, 잘했어요.
예.
그것도 사실 작지.
작죠. 더 먹을 수 있었어요, 사실상.
예. 나는 죽을 우리 막 먹었잖아요.
네.
그때 영양가는 없고 위만 늘어나니까 우리 친오빠 같은 경우는 죽을 한 8그릇 먹더라고.
8그릇이요?
그릇도 뭐 북한의 그릇이 얼마나 커요. 사발로.
국그릇, 예, 이렇게 크고.
사발로, 8사발을 막 먹어 제끼더라고요. 영양가 없으니까 이러고 있지. 난 지금도 기억나요, 저도.
근데 배에 기름기가 없으니까,
예, 없으니까 배집만 늘어난 상황이니까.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먹고, 그러니까 처음엔 좋았어요.
예, 예.
그렇게 먹고, 아, 행복하죠.
먹으니까 일단 좋았죠. 예, 예,
먹으니까 졸리대요? 또 잤죠, 뭐. <laughs> 아니, 저 자고 또 밥 주대요? 또 먹었죠. 뭐.
예.
그때 처음으로 뭐, 제 기억에는 하루 세 끼를 처음 그때 먹은 것 같아요.
어, 예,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예. 세상에.
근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밥그릇이 막 이렇게 막 3개, 4개씩 먹다가 이제 이렇게 하루 이틀씩 지나니까 이제 3개 든 게 2개가 되고, <laughs> 2개 든 게 하나가 되고, 이게 점점 위가 줄었거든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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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먹고 어머니도 기억나는 게, 어머니가 사과를 엄청 좋아했는데 사과가 진짜 이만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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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만한 사과. 그래서 <laughs> 진짜 아버지가 이렇게 중국에 이렇게 빨간 강주리를 이렇게 쫙 이렇게 파는 게 있는데 12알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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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어마어마해요. 막 사과 이런 거 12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어머니가 안 자리고 다 먹더라고요.
와,
예.
와, 사과 12알 그냥.
예, 그냥. 그래서 도와준 사람 충격을 먹었나 봐요.
그렇지. 예, 예.
그 노인 뭐 먹고 싶냐 가지고 전 딱 생각해보니까 계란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응. 진짜요?
<laughs> 계란.
응.
저도 계란 그때 한 50알 먹은 것 같아요.
나 수말 먹었어. 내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
20알 먹었어요?
수말 먹었어요. 나보고 조선족이 그러더라고.
예.
뭐 제일 먹어?
아저씨 거저 계란 실컷 먹어보고 싶어요. 이러니까 난 와, 역시 우리 87은 이 가난한 시대에 태어난 애들은 이게 다르구만.
예, 저 똑같네요. 야, <laughs> 똑같네요, 입이.
<laughs>
예.
저 그때 소금에 찍어 먹는 거 알았어요, 계란을.
아, 그래요?
그 50알 들어가요?
저 앉아서 먹었어요. 그 다음 날에.
야,
들어요. 그렇게 먹고 나니까 이 계란이 소화가 안 되네요.
예.
<laughs>
근데 다음날 변비하고 닭 동네 나서 엄청 고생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계란을 좀 많이 안 먹었어요. 그냥 <laughs> 계란이 그 특유의 비린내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는 또 돼지고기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분이 이만한 그 뭐 고기를 한 몇 킬로를 이렇게 덩어리 고기 사왔거든요.
맞아요. 예, 예, 예. 야. 네, 네.
그도 지금도 그 생각나요. 그 저희 도와주는 분이 아저씨였는데 보더니 웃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게 들어가니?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기억이 있죠. 그렇게 먹고.
예, 세상에.